네이마르는 브라질 출신의 축구선수로 브라질 축구 역사상 가장 많은 득점자 중 한 명입니다. 전직 프로 축구선수였던 아버지의 지도 아래 차근차근 실력을 키웠고 브라질 리그의 우승과 득점왕, 엠브이피를 모조리 휩쓸었으며 열아홉 살에 이미 축구선수로 받을 수 있는 최고 명예로운 상인 발롱도르 후보에 오른 만큼 세계적인 축구스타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현재 이십일 세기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것은 물론 펠레, 지쿠, 호나우두, 호나우지뉴의 뒤를 잇는 브라질 축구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역 브라질 A매치 최다 득점 기록을 보유한 네이마르는 리오넬 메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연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그의 연봉은 무려 육백오십억 원으로 일일 시간당으로 계산해보면 일 분에 팔만 사천 원이며 하루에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월급만 삼십삼억 팔천만 원이 넘는 네이마르의 연봉은 대한민국 간판 축구선수인 손흥민보다도 네 배 이상이 높습니다. 네이마르는 한국과 A매치 평가전을 치르기 위해 내한한 적이 있는데 그때 에버랜드, 강남클럽 등을 관광하듯 다녔다고 합니다. 강남클럽에서는 최고급 샴페인 등을 마셨다고 하는데 이날 클럽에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머물면서 지불한 술값은 무려 천이백만 원입니다. 이는 시간당 이백육십만 원을 넘게 쓴 것으로 연봉 삼천만 원을 받는 사람의 월급에 보다 많은 돈이 단 한 시간 만에 술값으로 사라진 것과 같습니다. 브라질 대표팀 훈련장으로 출근할 때 전용 헬리콥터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네이마르의 헬리콥터는 무려 백칠십여억 원에 달하는데 명품 자동차 브랜드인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제작한 것으로 헬리콥터의 뒷부분에는 네이마르의 이니셜 엔제이알이 적혀있습니다. 네이마르는 이 헬리콥터를 출근할 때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장거리 여행을 다닐 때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오른발에 부상을 입었던 네이마르는 수술 후 퇴원하던 날 개인 헬리콥터와 제트기를 타고 해변의 별장으로 이동하여 황제처럼 호화로운 재활생활을 보냈습니다. 별장에는 축구클럽에서 실제로 쓰는 각종 운동기구가 완비되어 있고 네이마르 전담 물리치료사가 재활과정을 도왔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에프씨 바르셀로나에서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로 이적했는데 이때 축구 역사상 역대 최고 이적료를 받았습니다. 네이마르가 받은 이적료는 무려 이천구백팔십팔억 원으로 이 금액이면 당시 이적료 기준으로 슈제스니, 웨인 루니, 루카쿠 등 월드 클래스 축구선수들 열한 명을 데려와 팀을 꾸려도 팔십이억 원이 남을 만큼 큰 금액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면서 파리 중심가에서 가까운 곳에 매달 이천만 원 월세를 내고 오 층짜리 저택을 임대했습니다. 주변으로 도시와 산이 어우러져 있으며 내부에는 넓은 실내 수영장, 썬베드, 터키식 목욕탕 등이 있는 이 초호화 부동산은 한때 호나우지뉴가 소유했던 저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네이마르를 보기 위해 저택을 서성이는 사람들로 인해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저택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한창 코로나십구 감염증의 기승을 부린 이천이십 년 유니세프 등에 무려 십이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심지어 세간에 알려지지 않도록 익명으로 기부했는데 브라질 현지 매체의 보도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슈퍼 럭셔리 브랜드의 자동차는 물론 네이마르 맞춤형으로 특별히 디자인된 차까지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그가 가장 애정하는 자동차는 바로 람보르기니 베네노인데 시속 삼백오십육 킬로미터의 속도를 낼 수 있는 황소 같은 차로 네이마르가 가진 차 중에서 두 번째로 비싼 것입니다. 가장 비싼 차는 라이칸 하이퍼 스포츠로 가격은 사십억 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포츠카로 불리기도 하는데 전세계 단 일곱 명만 소유하고 있는데 네이마르가 그중 한 명입니다. 그 외에도 애스턴 마틴 벌컨, 코닉세그, 씨씨엑스알 트레비타, 페라리 사백오십팔 이탈리아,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아우디 알파이브, 마세라티 맥시비 등 호화로운 슈퍼카 콜렉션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와 셀럽들의 이야기 리치앤셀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이 어떤 세상에 사는지 더 알고 싶다면 리치앤셀럽을 구독하고 받아보세요.